안녕하세요, 하얀입니다. 오늘은 칼 비테의 자녀교육법이라는 책을 들고 왔어요. 여기 책 표지가 있고요. 칼 비테의 자녀교육법이네요, 정확히. 이 책을 알게 된 게 이지성 작가님 스무 살 클레오파트라라는 책을 읽고 알았어요. 자녀교육의 바이블. 저는 지금 네 살 아이 엄마잖아요. 좀 아이를 잘 기르고 싶었어요. 근데 처음부터 잘 기르고 싶던 건 아니고요. 육아와 가사에 전념을 하게 되면서 좀 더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 어떻게 하면 바르고 우리 아이가 선하게 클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좀 커서 처음에는 제 자기 개발 위주의 책만 읽다가 육아책이라는 책을 지금 처음 읽었어요. 근데 이게 아직 다 읽은 건 아니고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읽었는데 그 뒤로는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이 영상은 아빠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육아를 전념하고 있는데 우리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 우리 여보에게 하고 싶은 말. 실제로 근데 제가 여기서 하는 얘기를 거의 대부분 여보한테 했어요. 첫 번째 이야기는 자녀는 아빠를 기다려주지 않는다예요. 우리 부모님이잖아요. 부모님, 어, 아이를 기르는 것 자체는 정말 부모의 천직이래요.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 다른 누가 대신할 수 없고 남에게 맡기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을 해요. 어, 근데 저는 굉장히 이 책에서는 영 세에서 그 세 살 때까지 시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저는 그 시간 중에 반 이상을 친정 엄마한테 맡겼죠. 제가 일을 한다는 핑계로. 근데 이 책을 먼저 읽었으면 내가 일찍 더 회사를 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정성은 아이들이 필요할 때 쏟아야 돼요. 그 영 세에서 오 세까지 그 시간 동안 아이는 엄마 아빠한테 줄 수 있는 모든 기쁨을 다 준다고 해요. 제가 일하는 회사 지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거든요. 근데 이 말이 진짜 저 아이 낳고도 그 굉장히 뇌리에서 박혀서 떠나질 않아요. 이게 제가 아이를 기르는데 가장 중점으로 두는 그 생각이에요. 아이도 아이의 인생이 있고 아이도 존중받아야 하며. 어, 존중 얘기가 나왔네요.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녀를 존중한다예요. 아이들이 이야기를 듣고 하고 싶은 말을 표현할 수 있도록 기다려줘야 돼요. 아이들은 언어 능력이 그렇게 아직 뛰어나지 않잖아요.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줬다 해도 음, 보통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단어를 생각하거나 그 떠올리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우리 애기도 시간이 걸렸고요. 그리고 자녀의 질문에 대해서 끈기 있게 대답을 해줘야 돼요. 처음에 저도 대답을 하는 게 좀 어려웠어요. 올바르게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이 아이가 나에게 질문을 하는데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아이가 올바른 길로 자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도 하나의 인격체라는 사실을 인정해줘야 돼요. 아이도 그냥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라고 해서 무시받거나 아이라고 해서 소홀히 대하면 그 아이가 커서 중학교, 고등학생만 돼도 딱 티가 나지 않나요? 이제 초등학교 때까지는 부모님 그늘 밑에서 많이 자라는데 중학교 딱 되면 엄마 아빠 딱 무시하고 이런 걸 다 누구한테 배웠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해요. 자녀를 존중해준다고 하는 것은 자녀가 이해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말을 해도 이 아이가 알아듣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시에는 못 알아들을 수 있겠지만 아이가 기억력이 굉장히 좋잖아요. 엄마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빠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했는지 그대로 거울처럼 따라하니까. 근데 아무리 어려도 못 알아듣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기가 딱 세 돌이 넘어가면서 그때부터 한글을 하는데 그때부터 한글을 하면 좀 더 알아듣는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동물적으로 느끼는 감각들이 있잖아요. 어, 저 사람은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저 사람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아이들이 더 빨리 정확하게 느껴요. 눈빛이나 표정, 행동에서 나타나는 감정들을 아이들이 더 빨리 읽어요. 어른들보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아빠들 진짜, 물론 엄마도 그럴 수 있겠죠. 아무래도 육아에서 떨어져 있는 부분이 아빠이다 보니까 꼭 아버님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세 번째 이야기는 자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발견한다예요. 이 책에는 그림 그리는 장면이 나와요. 아빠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고 아이가 그림을 그리는데 풍경을 그려요. 풍경, 물가가 있는 풍경을 그리는데 총 세 번을 같은 장면을 그려요. 아이가. 어, 그것 대단하다 생각해요. 뭐 날이 따뜻했는지 뭐 좋았는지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이가 세 개의 그림을 다 그릴 때까지 기다려주고 같이 옆에 있고 같이 함께 한다는 게 굉장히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어, 그림을 그린 것에 처음 그린 것에 만족하지 않고 아이가 그 풍경에서 무엇을 느끼는지 무엇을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럼 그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지를 가르쳐요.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그 이 책을 읽으면서 또 다른 느낀 게 이 책은 아이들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 사람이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배워야 될 게 정말 많이 담겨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아이를 기르면서 물론 배워야 될 거 굉장히 많지만 솔직히 사람으로서 완벽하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에 정말 좋은 책이었어요. 아이가 어떻게 자라느냐는 어른이 어떻게 바르게 살아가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게 결국에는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는데 그 부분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잖아요. 같은 사람이니까. 어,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고 굉장히 많이 속으로 깨달았어요. 깨닫기도 하고, 아, 이건 정말 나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또는 아, 정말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준 책이에요. 네 번째 이야기는 자녀에게 시간을 준다예요. 집에 오면 음, 아빠들은 일을 하고 오니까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게임을 하거나 웹툰을 보는 시간, 집 안에서 여가 생활을 하는 것은 그 시간은 좀 아이에게 주셨으면 해요. 뭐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더라도. 근데 아빠는 일을 해서 돈도 벌어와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평범한 아빠잖아요. 평범한 아빠지만 그래도 그 영 세에서 오 세까지 최소한 그 시간만이라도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 놔야 아이가 커서 말이 통할 때쯤 되면은, 어렸을 때 아이의 말을 아빠가 들어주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커서 말이 통할 때 뭐 한 일곱 살이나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되면 아빠가 좋긴 하지만 아빠를 무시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해서 우리 여보에게 말을 해요. 저는 음, 아이를 한 명밖에 낳지 않았어요. 둘째 계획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이 굉장히 화목하고 단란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아빠라는 존재가 빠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지금 삼각형이잖아요. 세 명이니까. 그 트라이앵글에서 저랑 아이만 둘만 좋다면 뭐 아빠는 무슨 낙이 있겠어요. 물론 아이도 크면 자기 인생이 있으니까 자기 짝을 찾아가겠지만 그 전까지 아이에게 유대감을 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부모밖에 없어요. 이게 친정 부모님 계시고 시댁 부모님 다 계시지만 아이가 가장 안정을 느끼고 가장 함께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건 부모님이기 때문에 꼭 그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아, 저는 육아가 진짜 엄마 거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 먹이고 입히고 뭐 기저귀 갈고 처음에 그 제가 아이를 본 일 년 좀 넘는 시간 동안 여보가 진짜 많이 도와줬는데 심리적으로 하기 싫은 부분이 있어요. 남편이 하기 싫은 부분들. 그럼 그거를 아내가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갈등의 간격을 좁히려고, 아, 육아는 내 거다. 그냥 내 일이다. 내가 해야 되는 거고 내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아이가 말을 하고 이제 말을 좀 알아들을 때가 됐죠. 그러니까 엄마가 해줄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아빠랑 같이 놀면서 뭐 몸으로 놀아준다던가 아니면 같이 나가서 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부분은 아빠가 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 아빠가 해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좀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부분은 아빠도 부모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리고 아이는 부모가 키우는 거지 엄마 혼자 키우는 게 아니라고 꼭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 낳을 때 혼자 낳지 못하잖아요. 둘이 같이 낳았잖아요. 그러면 그에 대한 책임도 반씩 있는 건데 꼭 육아에 참여해 주시기를, 그리고 함께하는 육아의 의지를 꼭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